강력범죄 변호, 강력범죄 사건에 연루되었을 경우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수사 초기 단계에서의 실수는 돌이킬 수 없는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속히 변호인을 선임하여 방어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경찰이나 검찰 조사에서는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기 위해 모든 발언을 신중히 해야 하며 변호사 없이 임의로 진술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수사기관이 제시하는 증거의 적법성을 검토하고 절차상 위법이 발견될 경우 이를 적극적으로 다투어야 합니다. 특히 강압적인 조사나 위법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진다면 이에 대한 법적 조치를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혐의의 경중과 법률적 쟁점을 면밀히 분석하여 변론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판 단계에서는 증거 인부와 법리적 다툼을 철저히 준비하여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내는 것이 핵심이며 필요시 증거 채택 여부를 다투거나 법리적 논쟁을 통해 논리를 강화해야 합니다. 피고인의 입장을 최대한 반영하여 정상 참작을 이끌어내는 것도 실질적인 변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강력 범죄의 경우 사회적 파장이 크므로 변호인은 객관적인 증거를 바탕으로 법리적 대응을 철저히 해야 하며 불필요한 감정적 대응을 배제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최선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